속이 다 보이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나눔 협동조합에서 발효를 담당하고 있는 김영란입니다.
네. <laughs> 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나녹북카페 책, 책방지기 향자입니다.
오늘은 우리 막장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일단 저희 나이 나녹북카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나녹북카페에서는 된장, 고추장, 식초 등 전통 발효식품 관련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음, 세계 설명이죠. 음.
어, 저희가 지난 사월부터 매월 전통 발효식품 관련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사월 달에는 전통주, 오월에는 식초, 유월에는 고추장, 그리고 오늘 어, 드디어 막장입니다.
막장이죠. 막장.
네.
음.
어, 막장. 이 단어 들으면 생각나시는 게 있죠?
재미있는 아침 드라마 막장.
<laughs> 재밌습니다.
<laughs> 재밌어요?
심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음.
그 드라마가 보여주듯이 막장의 사전적 뜻은 탄광 갱도의 맨 마지막 부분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간 말종, 어떤 상황이나 사건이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엉망진창으로 치달아가는 꼴 등 개판과 같은 뜻으로 사용되기도 하고요.
음. 그쵸.
또 어,
옛날에는 무대의 제일 마지막을 막장이라 그러고 얘기했잖아요.
네.
음.
그런데 이 무대 막장이라는 게 그 탄광 갱도의 어떤 슬픈 느낌이 들어서 지금은 그렇게 쓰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음, 맞아요. 그쵸. 엔딩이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 그 발효장에도 막장이라는 말을 쓰는데, 어, 어떤 것일까요?
어, 막장은 있잖아요.
막장이라는 것은?
오랜 시간을 발효시키지 않고 단기간에 메주가루와 소금물과 물로만 만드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말로 하면 우리의 김치의 겉절이 금방 담은 장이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이게 단기간에 메주가루를 소금물에 넣어서 숙성시켜 막 담아 먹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가 보네요.
음. 음. 그렇죠. 메주가루에다가 밀이나 맵쌀, 보리 등 전분질을 넣고 소금, 그 다음에 고추씨 가루를 넣어 십 일 동안 숙성시켜서 만든 거예요.
음.
된장이나 간장은 옛날 된장을 만들 때는 된장, 간장을 갖다가 분리하지 않고 바로 먹는 개념입니다.
음.
그러면 문헌 속에 있는 막장을 우리 한번 소개해 볼까요?
아, 네.
그 문헌 속에는 수문사슬이라고 식치방편에 기록된 접장 만드는 방법을 저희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음. 예.
네, 그거 어, 우리 그 스님께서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수문사슬이나 식치방에 접장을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거기에는 곱게 빻은 메주가루를 보리가루, 고춧가루와 함께 찹쌀죽에 섞은 뒤 소금에 절인 야채를 넣고 그 다음에 익힌 장이 집장이라고 하고요. 여름철에 주로 담가 먹고 숙성 기간이 짧아서 담근 지 며칠 지나지 않아 먹을 수 있는데 새콤하고 고소한 맛이 나서 보리밥과 참 잘 어울린답니다. 우리 보리밥 하면 여름에 뭐하고 비벼 먹지?
네, 무김치.
그죠?
<laughs>
열무김치하고 접장하고 이렇게 비비면 힘들었던 여름을 잘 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네.
그죠?
어, 이것을 살펴본 것처럼 막장과 된장의 개념이 어, 명확하게 구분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게도 뭐 어차피 같은 콩을 재료로 하니까 주재료가 되니까, 그죠?
네. 아마 된장보다는 막장이 조금 더 발효가 적게 된 뭐 그런 걸 것 같은데, 우리가 그 발효라고 하면은 어, 어떤 맛을 이야기하는 거죠?
음, 발효의 맛이라 하는 건 약간 거북한 향 가르치는, 거북한 향을 갖다가 가르치는 감칠맛이지요. 근데 이 감칠맛이라 하는 것은 글로로 표현하면, 말로는 표현을 참 되겠는데, 글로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그 감칠맛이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혀에 닿는 어떤 것보다는 제 느낌인 것 같아요.
느낌, 그죠?
네.
어떤 느낌을 받았습니까?
어, 좀 음식물에 입에 당기는 그런 맛?
당기는 맛. 음,
음, 그리고 왜 사물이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맛있다는 이 느낌?
네. 그, 이 달콤하지도 않고 새콤하지도 않고 왜 그런, 왜 우리 감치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참 음식을 많이 먹어봐야 느낄 수 있는 맛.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우리 막장에서도 사실 뭐 짧게 발효를 시키긴 하지만, 어, 이런 감칠맛이 난다고 할 수 있죠.
예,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메주 자체가 이미 발효가 돼 있는 것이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아요.
맞아요. 메주 자체가 발효식품이니까, 그죠?
네. 그리고 이 막장이 정말 단시간에 어, 좀 사람의 마음에 훅 다가가는 이런 느낌이 말 의미 때문에 그럴까요? 발효기에 꼭 깡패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발효의 깡패가 막장이다.
네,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
<laughs>
그러면 막장의 재료는 역시 메주하고,
콩이죠. 콩, 소금, 물, 고추, 뭐, 이 정도.
어, 메주하고 소금? 소금하고, 예, 밀보리 뭐 이런 콩씩인데, 그러면 메주는 역시 콩으로 만들죠.
음, 음. 콩이죠. 음, 콩의 원산지는 보통 왜 어디로 알고 있어요?
음, 띵, 안지.
근데 예, 만주라고 알고 있는데 얼핏 생각하면 중국이 원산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만주는 사실 우리 땅이잖아요. 우리 땅이었잖아요.
네, 우리 땅이었죠.
그치, 그치요.
네.
근데 특히 부여에서 콩을 많이 생산해가지고 시월에 콩을 수확하고 십일월에 메주 쓰고 이월에 장을 담그고 사월에 간장을 떠내고 남은 덩어리 자체가 된장이잖아요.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아마 그 부여라 그러면 충청도 땅이잖아요.
그쵸.
아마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 요 지역이 콩이 생산되기에 참 좋은 지역이었나 봐요.
충남. 잘, 음, 그런가 봐요.
그렇군요. 근데 혹시 그거 아세요? 처음에 메주라는 것이 어, 그 완전히 콩으로 다 만든 건 아니었다는 거.
어, 그래서 그때는 아마 수확량이 작아서 뭔가를 더 첨가를 했으면 안 됐을 거예요.
음.
그죠?
어, 그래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메주를 만들 때 콩으로 백 퍼센트 만든 게 아니고 콩에다 곡류를 섞어서 그렇게 했대요. 밀 뭐 이런 것들을 섞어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음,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그 그렇게 만든 메주를 사용하는 것이 우리는 점점 점점 나중에 이제 백 퍼센트 콩으로 어, 만들게 됐지만 일본의 된장 아시죠?
음, 예.
예, 예. 그 미소된장에 쓰는 메주는 우리가 그때 담았던 그 콩과 어, 밀이 섞이거나 다른 곡류가 섞인 걸로 해서 발효가 된 상태래요.
음, 음, 음.
그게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콩이 잘 자라지만 어, 일본은 그렇지 못했겠죠. 그래서 아마 그, 예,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환경이 또 틀리니까, 그죠? 음, 재배 자체가 있군요.
네네. 어, 그리고 중국의 장은 또 우리하고는 좀 다른 거 아시죠?
글쎄, 뭐예요? 너?
어, 중국에는 육장이라고 해서, 네네, 완전히 그 고기의 어떤 단백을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육장이라요? 음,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로에서 점점 점점 콩의 어떤 성질을 가지고 어, 콩만으로, 그러니까 콩의 단백질이 그 육류의 단백질을 대체하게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파테토 나는 소고기라는 말이 있는가 보죠.
네네, 네.
그죠?
아, 예, 그런가 봅니다.
<laughs> 자, 우리가 먹는 막장 있잖아요.
네네.
막장은 콩하고 먹는 것 같은데 왜 삶고 빻고 말려서 다시 소금을 담겨서 삭혀서 먹을까요?
그게 발효죠.
아, 그게 바로예요.
예, 근데 우리가 콩을 먹으면 어떻게 속이 괜찮으신가요?
좀 더 부담스러워요. 좀 잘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방구도 잘 나오고.
그, <laughs> 그렇죠. 근데 그 콩에는 정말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어, 단백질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어, 또 지방도 십삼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이 정도 들어있는데 그 또 이소플라본이라든지 이런 영양소들이 정말 많이 들어있대요.
음, 예, 예, 예.
그런데 소화가 안 된대요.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그치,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걸 소화를 잘 시키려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발효를 시켜야 되겠죠.
네, 근데 발효도 시키지 못지만 우리가 콩을 먹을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잖아요.
음. 음. 자, 그래. 그럼 삶아서 콩국수를 해 먹든지, 그죠?
네.
두부를 만들어 먹든지, 뭐 그런 정도로 하면 안 될까요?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삶아서 먹으면은 우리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소화가 안 된대요.
음, 그렇구나.
그걸 두부로 만들어 먹으면 팔십 퍼센트?
오, 그것도 많은데요, 그죠?
네.
팔십 퍼센트면 거의 뭐 조금 남았는데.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발효시켜서 먹으면 무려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와, 그럼 콩 자체를 다 먹는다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죠?
네네. 그래서 발효를 시켜 먹는 게 참 좋은데, 어, 이걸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알았는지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음. 그쵸. 맞아요.
네. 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막장도 사실은 뭐 딱 막장 그래서 다 똑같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막장에도 넣는 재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이름이 있는데 혹시 알고 있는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맞아요. 음. 그래, 집장, 접장, 뭐 저 정도.
음. 아, 아까 그 신문사슬에 나온 그 시 접장이었어요.
어, 음, 접장, 어, 맞아, 맞아. 예, 그쵸.
집장이었어요.
예. 메주가루에다가 가지, 고추, 무. 가지, 고추는 지금 한참 날 여름철 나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
그걸 갖다가 소금에 절여 가지고 메주가루와 섞어서 발효시켜서 먹는 집장.
아, 그럼 야채를 많이 섞어서 먹는 게 접장인가 봐요.
음, 속순. 그렇죠. 그렇죠. 여름철에 먹는 속순장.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담뿍장.
담뿍장?
담뿍장. 담뿍장. 이거는 충청도 저 어디 만두광장 가니까 팔던데.
아, 그렇습니까? 이게 뭘 이렇게 꼭 많이 넣어서 하는 건가 봐요.
예, 그런 거예요. 어, 메주가루, 그다음 고춧가루, 소금을 잘 섞어, 섞어서 산을 간을 맞춰 삼, 사 일 후에 찌개 재료로 급히 먹는 장이라고 하시네요.
음, 음. 아, 역시나, 음, 되네요.
근데, 음, 또 근데 중요한 거는요. 또 있네, 팥장.
팥장?
예.
음.
팥장은 전통 우리나라 장에 메주 수는가 봐요. 순다 그랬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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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laughs> 팥으로 메주를 쓴대요.
그러고 보니까, 어, 팥으로 메주를 쓴다 그래도 묻지 않는다 그랬는데.
그죠? 그렇죠. 근데 이게 선대요. 전통장으로 팥하고 밀가루하고 같이 섞어서 메주를 만들어 가서 이제 이걸 말려요. 말려서 소금물에 담가서 만드는 장이 팥장인데 요즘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음. 아, 아, 예, 예.
아직 사실 저도 안 봤어요, 아직은. 음.
그렇죠. 그리고 또 쌈장이라는 게 있는가 봐요.
쌈장도 있는가 보네.
네.
그죠? 쌈장은 된장 만들 때 쿵쿵쿵 찧은 메주 있잖아요. 거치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
음,
그걸 소금물에 섞어서 삭혀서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어육장.
아, 그렇군요.
어육장은 아마 바닷가 쪽으로 <laughs> 그친 거.
그냥 와요. <laughs> 육류, 생선 뭐 이런 거 넣어서 했을 것 같은 생각이 됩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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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치요. 그건 모든 걸 넣어가 삭혔어. 아마 요거는 바닷가 쪽에서 아마 하는데 일 년이 지나서 먹는데요.
어. 아, 이, 이거는 유난하게 아, 다른 막장하고 다르게 한 일 년을 삭혀야 되나 보네요.
어, 조금 삭혔어. 음, 음. 그쵸, 그쵸. 음, 요거는 이제 겉절이가 아니고 김장김치 묵은지인가 봐요.
음, 이게 생선에 아마 그 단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유해할 수 있어서 오래 삭혀야 되는 모양이네요.
<laughs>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런갑습니다. 그죠. 콩을 갖다 극대화할 수 있는, 제일 극대화할 수 있는 게 막장인가 봐요.
음.
그 막장의 효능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그 막장의 효능이라는 거는 콩의 효능이랑 어, 영양분을 많이 흡수해서 가질 수 있는 그런 효능이니까 우선은 혈전 덩어리를 분해한다고 하네요. 혈전 덩어리를 분해하고 또 혈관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다 보니까 당연히 혈관이 건강하게 되겠지요.
예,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콩을 레시틴이 뇌 활성화를 갖다가 좋게 하고 노인성 치매도 예방을 할 수 있답니다.
아, 우리 나이에는 지금 좀 많이 많이 먹어야 되는 이런 식품 중에 하나겠습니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육류보다는 이제 콩을 좀 많이 먹어야 되겠죠, 그죠?
네. 그리고 간 해독 효과가 있다고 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우리 골다공증을 예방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뭐 에스트로겐 있잖아요.
네.
그것도 콩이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폐경기, 폐경기가 아니죠.
아,
완경기.
네, 완경기.
<laughs> 완경한 분들 콩을 많이 자시면 여성 호르몬 보충할 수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아, 제가 콩을 많이 안 먹는데 이게 영양분이 많은가 봐요. 저는 그런 신경성이 좀 없는 것 같거든요.
<laughs> 예.
히스타민, 류신, 아미노산의 활성으로 두통도 완화시키고 당뇨병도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오, 그러면 완전 뭐 통치약? 만병통치약? 어, 완전 통치콩?
네.
음.
네. 아, 이거는 이제 그 막장하고는 조금 다른데, 저희 그 교육생 중에 어, 콩을 초콩으로 만들어서 먹어서 당뇨병이 많이 개선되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음, 음, 음. 그러실 거예요.
뭐, 음,
콩하고 식초가 만나가지고, 그죠? 어떤 그, 그죠?
네. 낫지는 잘 않는다고 그러는데 관리하기에 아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러면 막장은 어떻게 먹어야 되지요? 그냥 퍼먹으면 되나요?
막장은요, 간장, 그치, 퍼먹으면 되죠. 무조건 많이 먹으면 되죠.
그냥
<laughs> 수육, 수육하고 편육 찍어 먹을 때 먹잖아요.
엄청 짤 텐데. 음,
양자 먹잖아요.
네.
생선에 물에 먹을 때 하고, 그 다음에 각종 양념, 조미료를 사용하는데, 제가 부산이잖아요.
음, 네.
경남이잖아요. 경남 사람들은 전어회가 칠월, 가을에 나올 때는 마른 김이, 파래김이 같이 나와요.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데 마른 김에다가 막장을 넣고 코를 같이 섞어서 먹으면 전어의 비린맛도 안 나고 고소한 맛도 나고 잘 맛있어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있잖아요.
잠깐만, 전어가 구월인가요?
구월달, 시월달 아마 날 거예요, 아마.
아, 제가 들은 이야기가 있는데, 그 구월에 집 나간 며느리는, 어, <laughs> 저는, 저녁 먹으러 나간 며느리는 돌아오지 않는데요.
예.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서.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우리는 왜 순대를 갖다가 경상도 부산에서는 순대를 막장에 찍어서 먹거든요. 그 윗지방에는 소금에 찍어 자시더라고요. 혹시 기회 되면 막장에 한번 찍어 자셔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감칠맛이 나고 순대에 왜 특유의 냄새 있잖아요. 그것도 잡아줄 거예요. 막장에 무슨 뭐야 이거 냄새 잡는 기능도 좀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음, 예, 예.
음, 그리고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돼지고기, 돼지고기 수육 삶을 때, 그죠? 된장 넣기도 하고, 막장 넣고,
음, 우리가 집에서 그 된장에다가 뭐 야채 같은 거 넣고 이렇게 쌈장처럼 만들어 놓은 건 이걸 또 저희가 막장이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집에 있는 된장하고 고추장, 그다음 갖은 야채를 넣어서 참기름 똑 떨어뜨려서 만들 수 있는 장도 사실은 막장. 요즘은 쌈장이라 보통 말씀을 많이 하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막장하고 된장이 거의 뭐 혼용돼서 쓰는 건가 봐요.
음, 그렇죠. 콩에 대한 발효식품이니까 그렇겠죠.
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그렇죠. 예, 예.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게 있잖아요. 막장 한번 담아볼까요, 오늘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시간도 해볼게. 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네. 음. 요, 보이시나요?
안 보여. 지금 안 나오네.
네.
음,
자, 한번 담아볼까요?
재료부터 소개 좀 해봅시다, 우리.
아, 재료.
예, 예, 예.
그렇죠. 어, 아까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분량을 정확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어, 먼저 이제 메주가루, 소금, 물, 그 다음에 고추씨는 없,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더 좋고요.
고추 또 있으면 되고. 음,
먼저 이제 메주가루를 삼백 그램 준비했고요. 물은 그 메주가루의 두 배, 육백 밀리리터. 그리고 소금은 메주가루의 반, 어, 백오십 그램을 했습니다.
백오십 그램. 음.
그러면, 어, 먼저 이제 이 물 육백 밀리리터에 소금을 넣고, 어, 네네.
제가 한번 저어볼게요. 어, 소금을 넣고,
먼저 녹여주면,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재볼 수는 없지만 염도 이십 퍼센트 정도를 맞추는 것이 됩니다.
음,
이게 해보면, 근데 이제 이 소금에, 어, 그 간수를 뺀 정도에 따라서, 시간이 경과된 정도에 따라서 조금 그 염도가 다를 수도 있으니 한번 하실 때는 측정 해보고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조금 짠 거는 훨씬 더 맛있을 수 있는데 어, 싱거운 거는 오히려 변질을 가져올 수 있으니까 네, 그거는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우리나라 장들은 조금 짠 게 더 낫더라고요.
네.
우리가 사계절을 겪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조금 짜게.
음, 그게 이제 그 염도 이십 도 이상이 됐을, 아, 염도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됐을 때 미생물들이 어, 호염성 미생물, 뭐 누룩곰팡이라든지 이런 종류들은 잘 살아가지만 그렇지 않은 미생물들은 어, 그 용도에서는 견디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호염성 미생물이 우리 소화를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어, 염도가 좋다고 하고요.
음,
저는 이런 걸 할 때마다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 조상들은 이걸 도대체 어떻게 알아냈을까요?
대단한 사람들이죠.
신기하죠?
<laughs> 맞아요. 자, 다 녹여준 것입니다.
네, 이거를 먼저 이제 아, 다 녹여진 거를 예, 네, 소독도 했고, 이거 미리 이제 담아놨는데 다른 넓은 그릇에 하시면 더 좋겠죠.
음, 음. 이거 수, 수육일 겁니까? 선생님?
이렇게 부어보겠습니다.
음,
이 거품기를 이용하면 훨씬 더 편하지 않을까요?
음, 저는 이거 할래요.
아,
<laughs> 거품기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럴까요?
<laughs>
아,
자, 봅시다. 된장이 돼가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이렇게 모양새로 보면 굉장히 물이 많아서 막 풍덩풍덩 빠질 것 같지만 어, 가루가 불으면 그렇지 않답니다.
딱 알맞은 농도가 될 거예요. 아마 이게 콩이 엄청나게 들어있는 거잖아, 지금, 그죠?
네네.
콩, 메주가루가, 그죠?
아까 이제 이야기할 때는 만들어서 바로 먹자, 먹어도 되지 않냐라고 했는데, 물론 바로 먹어도 되죠. 그렇지만 맛이 조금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메주의 그, 음, 그 향이 그대로 좀 많이 나기 때문에 가능하면, 음, 조금, 네.
맞아요. 메주 특유의 향만 나게 돼야만, 음, 며칠 숙성시켰어.
뭐 아까 열흘 정도 이야기했으니까 그 정도는 숙성시켜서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나머지 한번 부어줘 보세요.
네.
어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마무리할게요.
어, 소금이 여기 많이 남았어요. 이거 어떡하죠?
다 해주세요, 그냥. 어차피 같이 녹을 건데.
네.
요걸 풀어줄 동안에 여기 물이 흥건해도 좀 있으면 부풀면 괜찮을 거예요, 아마. 같이 어우러지면서.
잠깐만 제가 이거 좀 할게요.
고추도 같이 였죠, 그죠?
어, 요거 내고 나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풀어놓고.
밑에 가루가 남았어요? 음.
네, 그러네요.
합동으로 가야 되겠네.
그 숟가락 빼주시면 제가 한번 저어볼게요. 자, 이제 고추씨를 넣어보겠습니다. 아, 캡사이신 향 하고 들어왔습니다.
<laughs> 이- 이거면 괜찮겠어요? 쉽겠어요?
네.
그죠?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사방을 보시면 다 섞여 있는데 조금 덜 섞여도 이게 나중에 되면 서로 녹아 들어가서 어, 되직하게 됩니다.
뭐 재료도 간편하고 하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네.
혹시 만들다가 모르겠다 그러면 나녹북카페로 달려오세요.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흔히 편한 방법으로 어, 마트에 걸 사다 드시기도 하는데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직접 이렇게 만들어 먹을 때 왜 그렇지 않나요? 저는 음식을 잘 못하지만 어쨌든 제가 한 게 잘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애정이 가고.
<laughs>
그러니까 조금씩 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뚜껑을 닫고 오늘 그 막장에, 어, 막장에 대한 어, 월간 토크를 마칠 텐데요. 좀 어떠세요? 잘 보이시나요? 이쁘죠?
이쁘죠?
<laughs> 네.
중간중간 고추씨도 보이고 매콤한 기 맛있겠어요, 그거.
괜찮죠?
네. 근데 우리 칠월 우리 뭐 그거 한 거 있다면서요? 좋은 소식 있던데.
아, 네네.
예, 좋은 소식 좀 알려주세요.
네. 어, 저희가 그 천안 도시문화센터에서 그 주최, 주관하는, 주최하는, 어, 주관하는 그 공간스위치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음,
그게 공모에서, 공모돼서 선정되었는데, 어, 우리 발효식초 이런 거야 라는 제목으로 어, 주제로 수업을 진행할 거야. 한 십 회에 걸쳐서 하는데, 오 회씩. 하나는 그 전통들을 통해서 하는 식초를 만드는 방법이고, 또 하나는 청과 와인을 만들어서 식초를 하는 과정을 진행을 합니다. 어, 각기 각 과정 스무 명씩 모집을 하니 선착순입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셔서, 어, 혜택을 받으시고 어, 수업 많은 것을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저, 저, 저 큐알코드는 저거 어떻게 사용하는 겁니까?
어, 지금 저희가 이제 또 그 이번에 오픈 카톡방을 만들었어요. 음, 먹는데 진심인 모임.
아, 그래요?
아, 이라고 했는데 이제 그렇게 찾으셔도 좋지만 혹시 그 핸드폰 있으세요?
어. 어, 제가 좀 들이켜 볼게요.
네네네. 이게, 네.
어떻게 하는 가르쳐 주세요.
이게 요즘은 그냥 카메라로 가지고도 어, 큐알코드가 읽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카메라 가지고, 어, 네.
요 밑에 봤어요. 음,
보이나요? 어, 아닌데.
음, 감 옆에, 아니, 그게 아니고, 스탬프 그거 아니고, 그 뒤. 잠깐만. 음, 예,
네네. 아, 됐죠. 요걸 이제 그 큐알코드에 가져다 대시면 화면에 보이시는 큐알코드 있으시죠?
여기다,
그게 갖다 대시면, 어, 아니다. 이렇게 돼야 되죠. 음, 이렇게 갖다 대면, 어, 웹사이트가 나옵니다.
네, 그대로 갖다가,
이걸 다시 딱 누르시면, 음, 사라졌습니다. 다시.
음, 그 자리에서 하시면 되겠네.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제이의 그 먹는데 진심인 모임 또 카톡방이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재밌는 이야기도 나누시고 정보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 나녹북카페는 사실 건물의 오 층에 위치해서 굉장히 조용하고 또 나름 우아한 분위기로 어, 꾸미고 있고요. 공간 대여도 하고 있고 본인 스스로 편안하고 자신만의 시간을 갖고 싶으실 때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다음 월간 토크는 청과 와인에 관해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많이 들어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십팔 분이었네.